씨, 지렸다. 와, <laughs> 씨발 아직 내 캐릭터 살아있어. Holy shit, holy shit. 이거 아직도 있다고? 오랜만이다.
자기야, 녹두씨.
무슨 일이에요?
출근해?
출근해야지. <laughs> 근데 이거 기능 빼놓은 것 같은데 이엠에스.
난 출근되어 있는데?
어, 가서 봐야겠다. 와, 잠깐만. 자연스럽게. 어?
어, 뭐야, 옷 입어진 거 사라졌어.
아, 이거 기능 뺐어. 이...
옷 입게 해줘.
기능이 없네 이거.
시장 나와.
시장 나와.
감히 사람을 실직시켜?
시장 일로와. 우리를 실직시켜?
어, 저, 아, 이거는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어쩔 수 없어.
저 지금
에이아이가 발전되면, 아, 잠깐만.
에이아이고 뭐고 우리 일해야 되는데 일해야 되는데
부활시켜. 어, 나는
아니, 놀라니까 왜 이러냐? <laughs> 아니, 이엠에스 두 분이서 출근할 수 있겠어요?
일해야 된다니까. 예, 가능합니다. 어차피 많이 안 죽어요 초반에는. 나중에 사람들 많이 죽으면 그때 내가 시장 나와 하면서 콜 칠게.
차라리 에이아이로 계속 유지하는 게 낫지 않아? 나중에 또 바쁠 것 같아가지고.
우리 거는 넣어달라고.
어.
에이아이 유지하고.
아, 에, 아, 에이아이는 유지하고, 어, 기다려봐.
그렇지.
그래.
에이아이 유지하고 우리가 살리러 가는 그런 것도 있어야지 또.
이엠에스 켜졌대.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제발 의사 가운 입어야 돼요. 어, 된다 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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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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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반갑고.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이거야. 아이 뭐 <laughs> 또 와가지고 진짜 병원 앞에.
아유, 롱드인 거지. 오랜만이네.
아이고, 우리 이쁜 햇님, 햇님씨, 녹두씨
아이고 오랜만이네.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어.
아니, 오늘 뭐 병원 열어요?
아, 열지 그럼.
일하게 해달라 했어. 어, 야, 누가 이엠에스 콜
아,
어 <laughs> 누구야?
불렀어. 누구야?
벌써 누가 쓰러졌구먼.
아, 쓰러... 어, 쓰러졌어 이미. 아. 차량 대기시켜놔야겠구만. 이 익숙한 감각. 계속 이게 호출이 뜨네. 모슈. 진짜 사람들 오자마자 막 서로 죽이고 막 난리도 아니다.
최고.
여기 환자 어딨어? 거지는 좀 죽으라고.
아, 녹두씨 오랜만이에요.
아, 오랜만이에요. 거지 한번 살려볼까 오랜만에?
예.
거지 얼마 있어?
네.
거지.
거지 지금 죽어가지고 말 못해요, 녹두쌤.
오케이, 가까이 붙지 마세요.
Yes.
이 친구한테 이제 오백 달러 청구해야 되니까. <laughs> 아, 오케이, 부활 갑니다.
한 천 달러 청구하죠. 제 돈 많아요. Rich ass mother.
아, 씨발 내 차!
어, 어디로?
잠깐만!
고마워요.
어, 어, 아니 내 차 뭐야? 신 스포츠카가.
어, 네.
아니 황정민이 이엠에스 치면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이제 그딴 거 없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열심히 살리고 있어 우리 또.
어디서 이엠에스 버프를 오늘까지 끌어올라고. 아니 마음이 너 아직도 버릇이 안 좋구나.
누가 내 차 훔쳐갔잖아. 어쩔 수 없지.
<laughs>
경찰서 또 그러네. 또 또 잠깐만. <laughs> 살려야 했는데 오천 달러 써야겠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일단 살려주세요.
살리고 있어, 기다려.
어머머, 어머, 오빠 거기는 정말.
아 씨발, 아 괜히 살렸다. 아 진짜 왔고 아직도 다라이 살벌한 거 보소. 그대로구만.
맞짱 뜨자.
맞짱을 뜨자고?
병원장 걸고 야차를 가자.
들어와. 내가 아직도 그 윤녹두로 보이나 본데 나 많이 발전했다 이 말이야.
근데 병원장보다는 그래도 내가 하는 게 맞지. 사실
내가 봐줄게. 카운터 세.
육성으로 하라고.
육성으로 해. 자, 간다. 그러면은 셋, 둘, 하나.
그래.
어디 어디
이씨, 이씨, 이씨.
일로 와! 일로 와!
아!
일로 와! 일로 와!
지금
일로 와! 아!
아!
선배님 오랜만이에요. 어디였어?
미친 새끼야.
어, 여기 있네. <laughs> 아, 나 출세했어.
어. 뭘 출세.
쓰러졌네.
야, 내가 이겼어.
차 안 보여?
다시 해야겠네.
내가 이겼어.
아이, 스트레스 반가워요.
윤록도 쓰러졌네. 다시 해야겠네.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기는, 내가 이기고 나서 덕수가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어디를, 내가, 내가 레델인 줄 알아, 여기가, 어?
다시 해야지. 뭔 소리야. 너도 너도 쓰러졌. <laughs>
여기가 레델인 줄 알아, 어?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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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어딜 도망가, 여기가 레델인 줄 알아!
아씨, 싸우는 법 다 까먹었다.
내가 거기서만 두드려 맞지. 여기는, 어? 내 세상이야, 알았어?
아이씨.
이제 내가 원장이야.
웃기지 마.
이기면은 시켜준다며.
삼세판이야. 웃기지 마.
삼세판이 어딨어. 너 해 그럼.
네.
이씨.
알았어. 너 병원장해.
아싸.
화양이 불러.
화양이 불러서 뭐하게.
병원장 달라 그래. 그래.
아니, 나 귀찮아졌어.
아니야, 너 해.
아니, 우리 병원장 없어.
오케이, 그럼 내가 할게.
어? 어?
이겼어?
어, 그럼.
아니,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는데 내가 그냥 넘겨줬어. 어?
무슨 소리야, 내가 이겼어.
그 내가 권한 넣어줄게.
아니, 첫 번째 이 뭔 권한인데 이거?
병원장 권한.
이러면 뭐 할 수 있어?
구해주는 거밖에 없어.
아유.
아, 오랜만입니다.
아유, 고여, 고여름 청장님 안녕하세요.
어, 아,
바로 반격하는 거 뭐야?
들어가시죠.
녹두 선생님 안녕하세요.
메뉴가 드릴게요.
그거 어디, 어디서 들어가서 해?
치료해주세요. 그레이스 아가마.
에이아이 부활이 이엠에스 기능이랑 충돌이 나서 에이아이 부활은 빼버렸어.
내가 고소장이야.
오늘 일 좀 해줘야겠어.
우리 오늘 일하라고? 미친 시장 아니야 이거.
어쩔 수가 없겠어. 아, 왜 때려? 저희 경찰도 일하는데.
아니,
아니, 경찰 뭘 일을 해. 너 놀러만 다니고 있는데. 안 되겠다. 그러면 오늘 우리 인턴 구하자.
간호사 구하면 오호.
남간호사, 여간호사 구합니다.
아 맞아. 마코 해도 돼. 마코 해도 체험해볼 사람들.
우리 지금 신입 구하는 중.
간호사가 없어요.
아.
아유, 녹두 선배.
아, 뭐야 이 새끼. 아, 아이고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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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의사인 척을 하네 이거.
이 새끼라니. 의사인 척이 아니라 의사 됐어.
어, 그래요? 아, 좀 탁하네.
어, 그냥 탁하네. 곤란한데?
그러니까 이거 여간호사 이거. 아, 근데 이거 덕수가 하는 거 좀 에반데. 됐어?
밖으로.
아, 잠깐만. 어떻게 죽이지?
자, 해봐. 그렇지.
아, 오케이.
자, 살렸지.
어, 이거야. 사장님, 저 수간호사 주세요.
이거 차 차고에다
어, 해.
해 말고 주세요.
배우고
<laughs>
수간호사 주세요.
채찍질 다 꺼냈어.
수간호사 달래.
아니, 잠시만요.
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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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어.
뭐? 메이드를 뽑는다고? 메이드 핀볼은 뭐야? 씨. 야, 근데 확실히 병원에 많이 모인다. 모공씨 일 잘하네.
회장님 지금 핀볼 타고 있어요.
핀볼 타고 있다고?
병원장과 정비소 사장과 경찰청장만 남았습니다.
어? 설마. 아...
고여름 선수! 두 번째 직원 카운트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는 바로 통과해버렸네. 이런 건 또 야무치게 들어가 버리잖아. 아니, 목나 왜 이렇게 걸려있는 거야, 쟤는?
민무리 선수, 변자희 선수, 목나 선수가 먼저!
어, 잠깐만. 아!
자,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목나 선수.
나 축하한다.
야, 몸간호사!
어.
야, 갈아입어!
몸간호사 갈아입어, 가서.
어, 목나 축하한다. 어, 갈아입어라 메이드로.
어.
나 드디어 수관됐는데 왜? 왜?
내가 데려다 줄게. 몽간호사 일로 와. 헬기 타고 가자.
아, 내가.
헬, 데려다 줄게. 거기 어떻게 거기 딱 걸리냐?
진짜 다른 건 더럽게 안 걸리더니 여기서 이런 것만 걸리고.
이런 것만 운이 좋아.
이 운이 좋은 건.
운이 좋은 거지. 고여름 씨 여기 계시네. <laughs> 둘이 같이 상의해가지고 옷 맞춰 입으면 되겠다. 고양이 동기야, 고양이 동기. 둘 다 갈아입으면은 불러줘요. 배웅 올 테니까. 고양이 등장이요. 아 근데 사이에 낀 거 이거 기분이 석이 나.
아, 세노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오이시쿠나레
기타.
나가.
자, 오케이.
나가. 어, 못 먹겠네, 못 먹겠어. 아 씨발. 어 망했어 여기. 한번 바 한번 구경하고 그 다음에 가야겠다 나도.
그만 다들 그동안 뭐 잘 지내셨나요?
아유,
아유, 잘 지냈지.
오입니다.
와. 아 이거 재밌긴 했다. 재밌긴 했다. 오엑스.
오늘 저기 술 파티가 있기는 한데 술을 마시면 같이 떠들거나 남아주셔도 됩니다.
어,
화영 씨 아무도 안 들어요.
아 그런가?
네, 아무도 안 들어요.
나 이제 술 시킬 건데.
고생했어, 화영아.
아 형님 고생했어요.
다들 아무도 안 들어. 이제 가서 쉬.
진짜 이제 진짜 뭐가
쉬어, 쉬어, 쉬어. 고생했다.
야 고생했습니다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했어요.
수고했어요.
고생했다.
고생하셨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생했다. 고생했다.
가야겠다 이제. 어. 그냥 밀어버려. 왼쪽에. 하나 더.
여기 기둥 뒤 많이 맞춰놨어요.
이게 안 터져?
기절.
나이스. 한테?
그만 좀 앵기라고 싸대기 맞았어.
깨바이가 잘했네.
근데도 근데 앵겼어.
<laughs> 맞으면서도 앵기네.
너 진짜 코카네.
나는 뭔가 형이 좋다.
예?
형이 좋아?
형들이
예?
됐다.
나는 동생.